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. 자동변속기 및 화력장비 등 방위산업제품, 변속기 모터 등 차량부품 제조. 삼성공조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98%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3%, 비용의 증가율은 3%입니다. 매출은 2020년까지 감소 후 21년부터 다시 증가 추세입니다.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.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1.7%, 당기순이익률은 11.44%로 낮은 수준이며 이익률의 편차는 불규칙적인 편입니다. 비용은 주로 원재료비의 비중이 높으며 급여 및 외주비도 많은 편입니다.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27%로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누계 당기순이익의 27%가량을 유무형 자산에 재투자하고 있습니다. 유형 자산은 주로 기계장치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많은 수준입니다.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. 부채 비율은 16%로 낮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629%로 많은 보유 수준입니다. 자산은 주로 현금성 자산이며 부채는 매입 채무입니다. 차익 규모는 현금 대비 매우 적으며 재무구조는 좋은 모습입니다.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7.6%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10년 연속 배당 지급해오고 있으며 최근 5년 배당 수익률은 0.7%입니다. 이상 삼성공조였습니다.